신명기 16장. 아빕월을 지켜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유월절 예식을 행하라. 이는 아빕월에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밤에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라. 여호와께서 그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우양으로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 유월절 제사를 드리되 유교병을 그것과 아울러 먹지 말고 7일 동안은 무교병 곧 고난의 떡을 그것과 아울러 먹으라. 이는 네가 애굽 땅에서 급속히 나왔음이니 이같이 행하여 너의 평생에 항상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기억할 것이니라. 그 7일 동안에는 너의 사경 내에 누룩이 보이지 않게 할 것이요 또 네가 첫날 해질 때에 제사 드린 고기를 밤에 지내어 아침까지 두지 말 것이며 유월절 제사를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신 각 성에서 드리지 말고 오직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가 애굽에서 나오던 시각 곧 초저녁 해질 때에 드리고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그 고기를 구워 먹고 아침에 너의 장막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너는 6일 동안은 무교병을 먹고 제7일에 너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7주를 계수할지니 곡식에 낫을 대는 첫날부터 7주를 계수하여 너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복을 주신 대로 너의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너와 너의 자녀와 노비와 너의 성중에 거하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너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의 소산을 수장한 후에 7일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너의 자녀와 노비와 너의 성중에 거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연락하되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7일 동안 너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의 모든 물상과 너의 손을 댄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을 인하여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너희 중 모든 남자는 1년 3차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께 보이되 공수로 여호와께 보이지 말고 각 사람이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물건을 드릴지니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시는 각 성에서 너의 지파를 따라 재판장과 유사를 둘 것이요 그들은 공의로 백성을 재판할 것이니라. 너는 굽게 판단하지 말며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며 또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지혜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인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너는 마땅히 공의만 쫓으라. 그리하면 네가 살겠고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시는 땅을 얻으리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쌓은 단 곁에 아무 나무로든지 아세라상을 세우지 말며 자기를 위하여 주상을 세우지 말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느니라.